첫 번째 놈은 차 팔려고 거짓말했고, 두 번째 놈은 타이어 팔아먹으려고 거짓말했고, 이거는 걔네들한테 찾아가가지고 환불 받아야죠. 우리가 누가 봐도 이거 사기 당한 거잖아요.
네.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거 받아드릴게요. 받아야지, 억울하잖아요.
뭐 갖고 와라, 부산인가 어디서 검사를 해주겠다 또 이런 식으로.
그거 불법이잖아요.
불법이죠.
저도 약전에 그 부산 옆에 쪽인데 여기 검사 대행한 데 있거든요. 저도 약전에 그 부산 옆에 쪽인데 여기 검사 대행한 데 있거든요.
전화 안 받아버리네. 전화 안 받으니까 대본을 한번 해볼게요.
예.
예산이 근데 아까 그 목소리, 그 전화 받던 목소리 같지 않아요? 혹시 안 계신가요?
사무실 안 계신데 제가 내일 갈게요.
천십육만 원을 어떻게 누락을 시킵니까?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직도? 사장님이 구오삼도 뭐 삶아 먹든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중고차 구매 불안하시죠? 믿을 만한 곳이 없다고요? 저렴한 곳 찾으신다고요? 그럼 저희 세일카로 오세요. 엠비씨 실화탐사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생활경제, 탐정들의 영업 비밀 등 여러 방송에도 출연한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최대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까지 에이에스 보증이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입니다. 자, 저희 세일카 구독자분이 저희한테 차량을 판매하고 구매도 했습니다. 판매한 차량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요. 고객님이 타고 있던 차량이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자동차 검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황당하죠? 자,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확인을 해보니까요, 가변배기가 불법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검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검사를 못 받는다는 건 무슨 말이죠? 탈 수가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당연히 저희도 매입이 불가하고 지금 저희 주차장에 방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실을 피해자분은요, 무려 칠 개월 동안 몰랐답니다. 야, 근데 이게 운이 좋다고 해야 할까요? 나쁘다고 해야 할까요? 저희 세일카의 차량을 구매하고 판매하러 오셨다가 지금 피해자가 돼서 도움을 요청하게 된 상황입니다. 자, 이 황당하고 어이없는 사건 한번 보시죠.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고객님, 어떻게 이걸 사기를 당하셨어요?
저도 사귄지를 몰랐다가 제가 세일카를 가서 차를 샀거든요. 그때서야 조금 알게 됐습니다.
어, 그러셨구나. 일단은 보니까는 검사가 안 되는 차량인데 이게 속고 사셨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어디까지가 우리 피해자분이 알고 계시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네네네. 그때 당시에는 저는 이제 그 전 차주가 검사했던 내역이 있어서 검사를 받았다 그랬었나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타이어 바꿀 때도 제가 타이어 바꾸는 사장님이 자기네들이 검사를 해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돈을 이삼백만 원 이렇게 주고 휠 타이어를 다 바꾼 건데 여기저기서 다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다 속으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왜 그러냐면은
그래서 제가
장사꾼이니까 어떻게 해서 팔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네네.
첫 번째 놈은 차 팔려고 거짓말했고, 두 번째 놈은 타이어 팔아먹으려고 거짓말했고, 이거는 걔네들한테 찾아가가지고 환불 받아야죠 우리가.
이거 얼마나 되신 거죠?
아, 예.
하신 지?
작년 칠월 이십이일 날에 샀습니다.
작년 칠월에요.
예, 예.
누가 봐도 이거 사기 당한 거잖아요.
네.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거 받아드릴게요. 받아야지 억울하잖아요. 자, 대형 플랫폼이죠. 통해서 닷지램 십팔 년식 오만 킬로 차량을 삼천오백만 원 주고 구매를 하셨어요.
너무 사고 싶어서 가서 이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연락을 하고. 근데 사시기 전에 플랫폼을 통해서 자세히 사진도 보셨을 거고, 거기에 써있는 코멘트도 잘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예, 예.
거기는 특이사항이 있다고 적혀 있던가요?
아, 제가 성격이 좀 디테일하지 못해서 이제 그런 거를 잘 안 봐요. 외관만 보고 키로수만 보고 가서 그냥 사고 그렇게 꼼꼼하지 못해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네. 실제 차를 면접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꼼꼼하게 보셨나요?
꼼꼼하게 보진 못했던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차가 주차가 이렇게 좁게 이렇게 다 차들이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안에만 보고 그렇게 크게 막 디테일하게 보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은 시운전도 안 해보신 거예요?
시운전도 안 했어요.
그러면 시운전 못했으니까 당연히 리프트 하부도 못 받겠네요?
네, 이제 그냥 한 바퀴 보고 시동만 걸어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덜컥.
네.
우리 고객님 같은 분만 오시면은 진짜 저 영업 편하게 하겠는데.
네.
자, 이 차량을 구매한 피해자죠. 이 피해자분은 가변배기가 되어 있어서 이거 혹시라도 검사하는데 아무 문제 없겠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딜러는 어, 예, 아무 문제 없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렇게 분명히 말했다고 합니다. 물어보셨나요, 딜러한테? 검사가 되냐 안 되냐 이렇게 안 물어보셨나요?
원래 처음에 이제 가변배기가 있어서 그 차를 사려고 했던 것도 있었어요.
아, 처음에?
네, 처음에 약간 감성적으로 타려고 그런 게 돼 있는 거를 사려고 샀는데 그 당시에 이제 거기서 이제 물어봤죠.
네. 아.
자세히는 모르지만 검사가 나중에 좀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 것 같아서 문제 없나요?
네.
이렇게 물어봤는데 전차주도 이제 잘 탔었고 그래가지고 크게 그렇게 문제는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는 아, 문제가 없구나 하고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지금 팩트는 확인해보니까 검사가 안 되잖아요. 이 딜러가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를 팔아먹으려고 검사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된다고 거짓말하고 그냥 덜컥 팔아버려요.
가변배기에 대해서 제가 세일카에서 차를 사면서 이제 세일카 직원분이 물어보셨나 봐요. 검사 부분에서.
아, 네네.
근데 이제 자기는 모르겠다. 뭐 갖고 와라. 부산인가 어디서 검사를 해주겠다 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니까
네.
그거 불법이잖아요.
불법이죠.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너무 당황스러워요 지금.
사장님, 저희는 유튜브 세일카라고 합니다.
네.
다름 아니라 사장님, 이게 검사가 안 돼요. 사장님이 된다고 하시니까 손님이 저희 보고 뭐라고 해요. 왜?
아, 그대로 검사.
된다고 하는
네, 안 된다고 하냐 이거거든요, 지금.
네네.
저희가 세
군데 갔다 왔어요. 근데 이게 배기가 뚫어놓은 거라서 안 돼요.
손이신가요?
예, 수원이에요.
저도 앞전에 그 부산 옆에 쪽인데 거기 검사 대행한 데 있거든요. 저도 앞전에 그 부산 옆에 쪽인데 거기 검사 대행한 데 있거든요.
책임질 수 있으면 저희가 차 보내고요.
제가 검사한 게 아니고 전차주분이 검사를 하셨어요. 제가 한 게 아니고.
일단은 사장님,
네.
아, 안 되는.
거 맞다고만 얘기해 주세요, 사장님.
가변배기로 인해서 검사가 안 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요. 자, 이 딜러는 무려 천만 원이나 탈세를 했습니다. 여기 이전비까지 이놈이 낼름 먹으려고 했었어요. 지금이 쌍팔년도도 아니고 아직도 이렇게 사기친 놈들이 있네요. 예전에 허위 딜러가 했던 방식을 그대로 모방하고 있습니다. 삼천칠백오십구만 원은 모터스를 넣고 천만 원은 요
예, 개인 계좌로 나왔습니다.
개인 계좌로
현금 영수증 끄는 거 확인해 보셨나요?
그 소득공제 삼천오백
얼마 얼마 돼 있어요?
그죠?
돼 있습니다.
명백한 탈세죠.
세금이 적게 나온다고 하니까 이제 저도 이제 이거를 구입을 할 때 이제 현금으로 구입을 했거든요.
네. 네네.
이제 계좌를 이쪽에 보내고 이쪽으로 보내라, 따로따로 보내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전비 못 돌려받았다면서.
네, 따로 입금 받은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받은
이게 뭐 있어요? 이 계약서 딸랑 한 장이에요?
이거랑 그 성능 점검, 예.
성능지?
다운 계약서도 너무 심하게 쓰고 검사 얘기도 말 안 하고 입 싹 닦아버리고 팔아버리고.
아, 근데 이게 될까요?
되죠, 되죠. 전화 안 받아버리네. 그럼 전화번호가 아까 이걸로 전화한 거였었죠?
예, 맞습니다.
다찌레 구매한 사람인데요. 전화 드렸는데 안 받으셔가지고 혹시 안 계신가요?
사무실에 안 계신데 제가 데려갈게요.
전화 안 받으니까 대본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여보세요?
예, 사장님, 그
네네.
때문에
요.
네네, 사장님 전화하셨네요.
아니 이게 왜 검사 된다고 하셔서 구매했는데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 차라리 처음부터 안 된다 그랬으면 구매 안 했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사장님 직수입차라서 서비스 센터에서도 순정화 작업이 불가능하대요. 그리고 뭐 하나 물어볼게요. 왜 이전비를 왜 안 돌려주신 거예요?
이점이 남았잖아요.
잠시만요. 확인하고 연락드릴게요.
바로 주세요.
네.
근데 아까 그 목소리, 그 전화 받던 목소리 같지 않아요? 혹시 안 계신가요?
사무실에 안 계신데 제가 데려갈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도 계속 아까 갸우뚱갸우뚱 거렸어요.
분명히 본인인데 아닌 척하고 전화를 받아놓고 다시 전화를 걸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직접 전화를 걸어서 문제점들을 얘기를 하니까요. 그제서야 확인을 해보겠다며 전화를 끊습니다.
여보세요?
예, 사장님.
네네.
바빠요, 사장님.
아, 그래 제가 드리려 했는데 차주분이 검사 그냥 그 상태로 다시 받았다 해서 매입을 했고요. 이전비는 제가 그때 보니까 그 손님한테 백구십구만 원 받았는데 실 이전비가 백오십구만 구천사백구십삼 원 나왔거든요. 이건 돌려드리는 게 맞고.
이제 와서 작년 칠월에 계약한 건데.
죄송합니다, 사장님. 그럼 제 실수 맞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사장님, 검사 안 되는 걸 갖다가 지금 여기 앞에 피해자분한테 판매를 하신 거고, 두 번째는 이전비 안 돌려주셨고, 세 번째는 아주 다운 계약서 시원하게 쓰셨더만 천십육만 원을 어떻게 누락을 시킵니까?
네네. 네네네.
뭐 요즘 세상에 이거 큰일 나요 사장님. 다 털려요 이거 세금 신고하면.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직도? 이거 옛날 방식인데 사장님.
네네.
다시 원상복귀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는 게 어떻게, 어떻게 원하시는 하라고 하시죠?
가져가시라고요. 그냥 사장님이 뭐 검사 뭐 된다고 하셨으니까 사장님이 구오삼도 뭐 삶아 먹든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사장님. 만약에 이거를 뭐 안 해준다 그러면 제가 내려갈 거고요. 우리 피해자분 입장에서는 검사가 안 된다고 하면 구매할 생각이 없다고 하시고, 그리고 그게 맞는 말이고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전화 드릴게요.
차주분하고 통화 좀 하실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제가 칠월달에 판매했는데 이전비가 그때 조금 남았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돌려드리는 게 맞고요.
네.
나온 계약서도 뭐 실질적으로 제가 뭐 인정을 해놓은 부분이고, 저는 이제 검사 속이고 팔 생각도 없었고 당연히 검사 될 줄 알고 판매를 했는데, 차 판매를 얼마 정도 하시기로 하셨나요?
네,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를 사장님네는 얼마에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가져가서 조금 마이너스 보더라도 삼천팔백 정도 선이면 차 다시 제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사장님 뭐 장난하시나요 지금? 그건 매입 시세잖아요, 정확하게.
매입 시세죠, 사장님.
딱 잘라서 사천에 주시고 그냥 가져가세요 이걸.
사장님도 서울이신가요?
우리 수원이에요, 수원.
아, 수원, 아, 차가 그럼 수원에 있는가요?
수원에 있어요.
아이고, 그대로.
우리도 한 달 동안 세워질 수 있는 검사 때문에 매입도 못하고.
아, 아, 매입도 안 돼 있는 상황에 지금.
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우리 이거 지금 뭐 어떻게 매입해요, 검사가 안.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연락드릴게요, 사장님.
예, 패턴이 똑같아요. 했던 얘기 하고 서로 입 아프게 자기 합리화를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인정을 한다면서 몰랐다 그런 건 아니다 그런 얘기 뭐하러 해요.
그러니까요.
팩트만 얘기하면 되지, 짐 빠지. 일단 또 전화 준다고 했으니까 기다려 보시죠.
또 왜냐면 또
자기들도 막 계산할 거 아니에요. 이게 타산이 맞나 안 맞나 이렇게 볼 거예요. 맞든 안 맞든 사천에 제가 한번 고수해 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사장님.
네네.
그 실이전비가 삼십구만 오백칠 원 그리고 남았는 거 따로 드리고요.
영수증이랑 같이 주세요. 당연히 줘야죠.
제가 지금 방문 드릴 시간이 안 돼서 인감하고 준비해 주시면 탁송기사 요 배차해서 출발 전에 제가 그 차주분 계좌로 입금 드리고 차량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사천에 그냥 마무리 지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할게요, 사장님.
오늘도 해피하게 마무리.
네.
일반 시세가 삼천칠백이었는데 우리가 사천에 딱 끊었단 말이에요. 삼백만 원 정도 더 받으셨는데 어떠신가요?
예, 예. 문제가 있는 것도 몰랐고 안 될 줄 알았는데 대표님이 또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뭐 고생 많으셨고요. 끝까지 제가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편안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아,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네, 감사합니다.
<laughs> 딜러는 사과를 했고요. 시세보다 삼백만 원이나 더 주고 차량을 가져갔습니다. 못 받았던 이전비요? 당연하죠. 돌려받았어요. 저는 당연히요, 이 피해자분한테 백 퍼센트 이거 환불된다, 다 환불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피해자분은 워낙 심성이 좋으셔서 그런지 그냥 이걸로 만족한다 하시며 마무리를 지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끝낼까요? 아니죠. 저는요, 여기서 그냥 끝낼 생각이 없어요. 사과 한마디로 넘어가잖아요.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이 중고차 딜러에 대한 인식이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합법적인 방법으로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이 직업이 기피 대상이 아니라요, 나는 중고차 딜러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고 싶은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부터 노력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혹시라도 중고차 관련 아니면 다른 사건으로 피해를 보고 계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마너였습니다.